의사들의 얼굴이 파랗게 질렸다고 합니다. 도마도 기자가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의사들 얼굴이 파랗게 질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깜바리 토마토가 입소문을 타면서 날개 돋듯이 팔려나가면서 전국적으로 문 닫는 병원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먹고 살라는 겁니까? 뼈 빠지게 공부했는데 겨우 이런 것들 때문에 실업하게 생겼습니다.
깜바리 토마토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깜바리 토마토의 효능은 무엇이길래 이렇게 전국을 강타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깜빠리 토마토는 피부 미용에 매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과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어 노화 방지에 매우 탁월합니다. 게다가 껍질이 얇기 때문에 먹기도 편하고, 제가 주는 한 가지 팁은 이제 올리브 오일에다가 살짝 볶아 먹으면 이제 이십 퍼센트나 높은 효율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토마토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깜파리 토마토는 맛도 좋고 먹을 때 딱 크기도 좋고 먹을 때 막 건강해지는 <laughs> 느낌이 있더라고요.
는 깜바리 토마토가 국민들의 건강 증진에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피엔 뉴스 도마도입니다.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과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 깜빠리토마토가 의사들의 생계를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깜빠리토마토를 먹고 건강해져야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라도 먹고 건강해져야지.